됐다! <laughs> 당신의?
That's quite big.
아. 안녕. 나는 새옴. 자, 좋아. 자, 세계지도 가고 싶은 곳이 있나요? 나는, 어, 뭐야. 어, 우와! 우와, 여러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마우스 휠 내리면 이렇게 돼요. 마우스 휠 내리면 비 내린다. 비 내리는 호남선. 올리면은? 오! 마우스 휠 올리면은 위로, 위로 간다. 우와! 우와! 우와, 대박! 뭐야, 너무 신기해. 단말이.
준내 산만하네 진짜 키키키키.
<laughs> 아, 왜요? 저는요. 저는 안 보이지만 일본 여행 뭐 해보고 싶어. 좀 이 시국이긴 한데 이제 여기 있잖아요. 여기 가려져 안 보이는데 어, 한번 가보고 싶어. 결과보기! 당신의 일상이 지루한가요? 아, 사는 거에서 떨어져 있는, 아, 멀수록 고달프다고 느끼는 사람이구나. 나 되게 가까운데? 일상이 재밌나 보다. 가깝지만 멀죠. 가기가 좀 그렇지. <laughs> 이 시국이라. 아, 방송 재밌긴 하지. 재밌으면 좋은 거지. 아, 내 인생이 일상이 즐거운 건가? 칼! 칼을 그려보세요. 음, 음, 이건 칼이랑. 생선을 저런 칼이라고? 칼이 비만이래. 조심하세요. 여러분, 이거 저 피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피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이거 피 아니고요. 그 칼에, 아니, 아니야. 그 칼에 이런 거 있잖아. 칼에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약간. 아니, 아니, 피가 아니라 그 칼에 약간 그거 있잖아. 그거 약간 이런 거 이랬잖아. 아, 뭐 사이코패스야. 아이고, 뭔 소리야. 아이고. 코빼 또 코를 강조한다고? 아, 나이 부분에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약간 그런 거지. 어, 이거 피는 절대 아닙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 살려주세요. 아, 뭔 새로운 거 보내주세요. 아니야. 갈림길. 어, 어느 방향으로 할까요? 여기요. 여기요. <laughs> 어. 만약에 지도도 없고 뭣도 없다. 그냥 내, 내 감으로 가야 된다. 그럼 나는 돌아갈래. 그냥 집 갈래. 난 집 갈래. <laughs> 업무에 대한 성향? 어머, 어머, 설마 그러면 뭐야? 뒤가 없는데? 왼쪽이 진취적이고 스스로 해결하고 오른쪽이 타인에게 의존하는 성향이 있대요. 난 답이 없는데? 나는 답이 없는데요? 노답인데 그냥? 노답이네 새옴이. <laughs> 퇴사. 말 그대로 답이 없음.
Ten years later.
자, 짠! 자, 스타트! 문제를 읽고 직감적으로 그림을 그리자. 오이를!
What the fuck was that?
아, 오이 진짜 싫은데. 호이를 그려보여요, 둘리.
뭐야 이건?
네, 어? 오이가 더 크다면 <laughs> 욕망이 훨씬. 저 오이가 없는데요. <laughs> 엄청 크다니. 둘리만한. 아, 뭔 소리예요? 어머. 아, 여러분 잘 안 보이죠? 잘 안 보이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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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Oh, yes.
아, 저가 화면에 담을 수 없을 정도로 크다고. <laughs> 자, 넥스트, 넥스트. 자, 먹고 싶은 만큼 밥을. 허, 여기에 막 소시지도 막 있고, 베이컨 같은 거, 계란 후라이 있고.
돼지 같은 놈.
Huh?
네? 네? 아, 뭐야? 아, 자.
What the f?
내 실제 가슴 사이즈라고?
개소리 집어쳐!
<laughs> 야, 무릎 치지 마. 야, 이삼오.
너지?
주작보소 과장이라니.
경찰서 가고 싶어, 이 새끼야!
아, 성형 잘 쓸게요. 자, 다음. 긴 스파디게 한 가닥 올려 얼마 걸릴까요? 육십 초면 충분한 스토리. 와. 잠깐, 잠깐만, 잠깐만.
Run.
왜 이거 다 이러냐고. 이게 무슨 테스트야. 이게 무슨 테스트, 뭐가 상당해요. 아, 아, 잠깐만. 아니, 이거 왜 이래. 넥스트. 물을 그려봐요. 연애가 날 수 있어요. 뭐야? <laughs> 격, 격진적. 나! <laughs> 음란하기래, 나. 잠깐만. 키스 육십 초. 졸리만한 욕망과.
귀엽네. 아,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됐어, 넥스트, 넥스트. 자, 어딘가 하트를 하나 그려보아요. <laughs> 왜죠? <laughs> 조용히 해, 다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왜 이러는 걸까요?
조용히 하라고. 갓개미를. 식구가 가네. 자, 자. 어, 나는 여기 전체적으로. 자, 좋아요. <laughs> 뭐야, 바람기?
뭐?
나 그냥 이거 다, 다, 다라고? 한우물만 파면서 여기 약하고. 네? 아, 넥스트. 어, 몇 점? 뭐야, 뭐야, 뭐야.
One hour later.
뭐야.
Wow!
됐다! <laughs> 당신의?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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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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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절대 아니야, 아니에요.
심리 테스트가 아니라 정신 테스트 같아요.
<laughs>
백경점 새옴이 얼굴.
크크크크크.
뭐 믿어. <laughs> 안 돼요. 거울 보면서 난 예뻐. 안 돼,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에요. 산을 타고 있는 그 산 높이 어느 정도인가요? 아, 이게 우주고, 여기가 하늘이고, 아, 우주고, 여기가 땅이고, 여기가 갈매기. 그 높이는 백오십오. 나는 산을 타고 있어. 일단은 나는 좀 많이 잡아. 우주까지 가는 산인데 일단 저는 여기 있어요. 여기에서 그냥 포기하고 돌아가. 아, 집 가야지. 아, 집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집 가서 게임해야지. <laughs> 당신의 평가가 높으면 알 수 있어요. 연예인에서 외교를 주는다고? 자기 평가 굉장히 높다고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아니에요. 백경이 얼마나지? 아, 뭐 있는 사람이 들어요. 자, 다음, 다음. 자, 더 나오기 전에 다음. 센스자가 생각하는 숫자는, 어, 음, 백경, 백경을 해놓고요. 공삼이이, 공삼이이. 제 생일입니다.
어?
리즈 시절 오는 횟수라고? 삼백이십이 번 리즈 시절이 온다고요? 그럼 매일매일 리즈 시절인 거야, 나는? 평생이 리즈인 거예요? <laughs> 그는 대체. 아, 아니야. 나 알아시는 수학자 아니야. 내 눈 깜짝이라고?
아이 뭐 외모 점수가 백경인데 리즈는 맨날 오지요. 맨날 리즈 시절이야.
아, 아,
<laughs>
아니에요. 권백경. 자, 다음, 다음. 자, 적당히 톱니바퀴 그려봐요. 당신이 겪은, 아, 당신이 겪은 보디빌더가 있어요.
아수라장의 숫자라고? 격, 격, 그 나 지금 이 방송 자체가 아수라장인데? 아, 진짜 검백경 진짜로. 아, 하얀 장미, 빨간 장미 꽃다발 전부 백송이라 그런다. 그 비율은? 어, 일단은 빨간 장미를 팔십 개 두고 그 주위를 둘러싼 스무 개의 하얀 장미가 있는 거야. 어? 잠깐만. 반반할걸. 아니, 용남막이 맞아. 권백경 특집이 저것도 뭐야, 진짜. 아, 나 미치겠어, 지금. 천사의 날개? 맞아, 대빵만 하지, 완전. 나는 내, 내 날개는 진짜 거의 대천사급. 새옴이 천사다. <laughs> 날개야 불난 거야. 영 아닙니다. 내 바람기? <laughs> 이젠 바람둥이까지 된 거야? 이제 바람둥이까지 된 거냐고. 이제 바람둥이까지 된 거냐고. 아, 제발 진짜 이러지 마라. 나 눈뜬 밝혀버리겠다고? 당신 이름군 그 사람 이름을 적어봐요. 권백경. <laughs> 권백경. 당신은 그 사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새옴이 밑바닥 다 드러난 후 크크크크크크 후.
왜 이러는 걸까요? 아, 나 진짜 너무 싫어. 아, 미치겠다. 어떡하냐. 아.
겉으론 싫은 척해도 속으론 좋아했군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아니에요. 여기는 그리고.
와 말은 준내 아니라고 부정하는데 권백경 준내 맘에 들어했네.
아니에요. 잘 새끼 아니에요. 아. 아.